안녕하세요. 돈따라 길따라입니다. 칠월 십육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아이고, 어저께 천안에서, 어, 도착해서 아예 영상을 그냥 다 이제 만들고 그냥 잤어요. 자니까 한 열 시간 넘더라고요. 어, 그때부터 자가지고 일곱 시에 일어났습니다. 일곱 시. 일곱 시에 일어나서 좀 씻고 좀 밥 좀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쭉 자본 적은, 자본 적은 처음이에요. 아, 정신이 멍하네요. 역시 전날 무리하면 다음날 피로가 그대로 옵니다. 사람의 몸은 거짓말을 못해요. 그냥 내가 계속적으로 중독이 돼서 계속 일하고 있는 것이지 사실 몸은 기계가 아니거든요. 몸은 그대로 쌓, 쌓인다고 할까요? 피로가 쌓이고 그 일, 일이라는 그 중독이 그 피곤한 그 피로를, 그 피로를 잊게 해요. 잊게 하니까 자기가 컨디션 조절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무리한 날은, 전날 무리한 날은 좀 이렇게 좀 수, 이렇게 좀 뭐랄까요? 어, 숙면을 많이 취하시고 좀 컨디션을 좀 좋게 하고 나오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여기 지금 현재 수락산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수락산역에서 콜 대기 한번 해보고요. 비가 좀 이렇게 내렸어요. 그리고 이후로, 그러니까 이 시간 이후로 비는 안 오는 걸로 돼 있는데, 어, 우리 기사님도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리고 저기 복귀콜 꼭 잡고, 복귀콜 꼭 잡고 퇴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분, 우리 기사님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어, 열두 시 오십 분 저는 여기 식사동에 도착을 해서요. 지금 풍동을 거쳐서 좀 이렇게 저쪽 라페스타 있는 쪽으로, 장항동 쪽으로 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파주에서 어, 뭐 이제 뭐 큰 콜을 바라고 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시간대 어, 새벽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이제 콜이 좀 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뭐 콜이 근처에서 파주 그 시내 안에서 그게 아, 없더라고요. 그래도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식사동 오는 거 이 파주 문성간 고속도로 타면은 금방, 금방 오거든요. 그래서 요 콜을 잡고 이제 이동을 했고요. 어, 잠깐만, 이거를 여기서 콜을 하나 잡았으면 좋겠는데, 이쪽에 풍동이 그래도 이제 주말에는 콜이 좀 뜨는 지역인데 항상 이쪽 오면 잡았거든요. 그래서 하나 좀 떠가지고 좀 이동 좀 했으면 좋겠는데 콜이 없네요. 아, 일단 콜 잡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는 시체가 두 되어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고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에 원근을 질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이 형상 하나님의 그 송아지를 가운데서 그 문짝에서 그 송아지의 피를 먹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팔게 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네 시 사십팔 분 저는 여기 영등포역에 와 있습니다. 아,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짜장면만 먹고 복귀하네요. <laughs> 아, 이렇게 토요일날 콜 잡기가 이렇게 힘든가요? 역시 뭐 휴가철이라 아, 되는 일이 없습니다. 아, 요즘에는 그냥 일요일이 제일 나은, 나, 나은 것 같아요. 보면은 뭐 일요일날 쉬시는 기사님들도 계시고 콜이 없어도 일단 기사님들이 많으면 콜 잡기가 힘들다는 거. 어, 저 같은 경우는 일요일 저녁에도 일을 하거든요. 하는데 보통 이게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이렇게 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보통 일요일날 일하시는 기사님들이 아마 일하기가 좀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저는 여기서 이제 십오 분 후에, 어, 방학역으로 가는 차차가 오기 때문에 그거 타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기사님들 수고 많으셨고요. 뭐 비수기라고 하지만 뭐 하루 이틀 비수기가 아니니까 거의 뭐 한 달 넘게 이런 분위기로 이제 가니까 뭐 사실은 이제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버티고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뭐 일이 안 된다고 그냥 안 해버리면, 어, 그게 더 또 뭐랄까 또 수입적으로 힘들다, 힘들, 힘드니까 좀 힘들어도 계속 일을 하는 게, 버티고 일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체력이 허락하는 그 선까지. 어, 저는 여기서 퇴근하겠습니다. 우리 기사님들 저처럼 복귀콜 못 잡지 마시고 꼭 복귀콜 잡고 퇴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기사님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퇴근하겠습니다.